아, 압구정 커피빈. 자, 주문해주세요. 잘 안 보인다.
선양
메뉴.
Ice only입니다. 두 잔 할 거고 매장용 컵, 휘핑크림 보통. 엑스트라 옵션은 뭔가 더 먹을래요? 달고나 먹을래? 나 달고나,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no no. No no. 달고난
달고나 no, 휘핑크림, 얼음. 아, 상관없지, 우리는 아까 했지. 주문하기
얼음 줄이기 없어?
없었어. 여기 25번.
번호를 부르는 거야? 아, 여기 있는 넘버를 보고?
여기에다가 25번을 눌러. 입력 완료. 그러면 요렇게 결제하기, 카드 결제, 카드 결제.
결제하세요. 이랑 이렇게 생겼습니다. 빵도 있네. 커피가 이렇게 쭉 커피빈 파는데 여기 뷰티풀 얘가 체크가 있어요. 네. 오히려 보라색인가 봐. 테마가. 실물은 이렇게 생겼습니다.